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재자료는 제주시 용담 3동 토지면적 115평형 근린주택 숙박시설 경매물건으로 제주지방법원 사건번호 2021 타경 24198번입니다. 감정가는 10억 1997만원이며 토지면적 115평형에 건물면적은 120평형입니다. 1차 최저가는 10억 1997만원이며 입찰보증금은 1억 200만원에 1차 입찰은 2022년 8월 30일에 진행해집니다. 제주시 용담 3동 근린주택 및 숙박시설 경매물건은 제주공항 인근으로 용두암 해변, 도로, 카페촌 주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제주 근린주택 경매로 진행 중인 제주시 용담 3동 매물은 숙박시설로 이용 중이며 토지면적 115평형에 건물면적은 120.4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1년 7월 기준으로 10억 1997만원이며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는 8월 30일에 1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10%인 1억 200만원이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상 자연 녹지지역 및 자연 취락지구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91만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기본구입표율 20%에 용적률은 80% 이하로 체크되고 있으나 지자체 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현황상 2003년 11월에 사용승인돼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근린 생활시설 및 주택 등으로 공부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금의 부과 내역 등은 건축물 대장을 발급 후 추가 확인이 필요할 듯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13년 5월 28일에 설정돼 다진 NPL 대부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3억 7,700만 원입니다. 후순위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17억 7,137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현재 미공 상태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공시되는 자료를 참고하여 권리변동 내역을 추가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제주시 숙박시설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용담동 단독 다가구주택 등의 매매 내역이 여러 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제주시 용담동 인근 단독 다가구주택 등의 매물 호가가 다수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제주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제주시 주택 직전 6개월 매각가는 87%, 매각률 46%, 경쟁률은 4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제주시 인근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제주시 용담 3동 토지면적 115평형 근린주택 숙박시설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